자, 지금 현장에 왔는데요. 오, 이야, 벌써 막 물이 떨어지고 있고요. 와, 와, 심각하네요. 음. 자, 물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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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우. 이야, 화장실이 완전히 화장실이 초토화가 됐네, 초토화가. 지금 하수구로 변이 올라왔거든요. 휴지하고. 일단 이게 변기랑 다 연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잘 내려오네. 네, 여기 화장실 변기하고는 묶이진 않았네요. 아마 주택 위층부터 삼 층부터는 주택이라 주택의 어떤 변기가 하나가 이제 하수구에 조인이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조금만 써도 올라오죠. 음, 하수구 문제고요. 아, 예, 사모님 안녕하세요. 일 층 바닥에서 저기 최종 나가는 그쪽이 막힌 것 같아요. 긴 구간이. 일단 저 빨리 통수 좀 할게요. 자, 일단 스프링으로 먼저 통수를 시켜보겠습니다. 어우, 씨. 배관이 엄청 기네요, 진짜.
네. <clears throat> 지금 여덟 마디 들어갔고, 여덟 마디 사십 미터 들어갔습니다. 사십 미터. 이야, 이게 긴가? 너무 긴데? 자, 마지막 한번 넣어볼게요. 오, 오, 빠집니다, 빠집니다. 어, 빠집니다. 후! 후! Yes. 어, 빠집니다, 빠집니다. 와. 와. 이야. 사십 미터 이상에서 물렸네요. 사십 미터 이상에서. 와, 일로 완전. 이제 grating으로 나왔다가 이제 오수받이로 해서 이제 여기 시관로로 빠지네요. 자, 이 배관이 어디에서 빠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우리 스프링이 나오는 데가 있을 텐데요. 아, 중간티에서 빠지네요. 중간티에서. 이쪽이 아니라 음, 중간에서 빠지네요. 구조도 이제 파악이 됐고요. 아이고, 생리대에서 나오네. 아하, 여성용품이 나오네. 여성용품이. 아, 이게 이 이 층, 삼 층에 주택이랑 연결돼 있는데 거기에 지금 변기가 하나 이상 지금 물려 있어서 잘못 연결돼 있어서 아, 사용하시는 분들이 넣지 말아야 될 것도 막 넣네요 지금.
지금 이게 다 들어간 거예요. 이게 다 들어가서 겨우 통수가 됐어요, 지금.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에요?
물이 어디 떨어져?
아, 저희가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위에.
어디서? 여기가 화장실 자리일 거야, 아마.
네, 네, 맞아요.
네, 어제 물이 고여 있어서
네, 네. 근데 어저께까지는 그냥 한동안 뚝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스며든 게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어제 계속 물이 차 있었어요, 바닥에.
아, 하루 만에.
그러니까 방수층 지금 통수됐어요.
지금 빼신 거죠?
근데 사십 미터가 넘어요, 배관이. 사십 미터가 넘어요. 그러니까 일로 왔다가 절로 갔다가 이렇게 디귿자로 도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한 사십 미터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안 가고.
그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그럼 다 지금 다 뺐, 물은 빼신 거잖아요.
네, 지금 물은 지금 고여있지 않고 다 빠지고 지금 정상적으로 기능을 하고 있는데 뭐 완벽하게 아직 뚫는 상황이 안 돼요.
네, 네.
구조가 안 좋아서 여기 공사를 한번 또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 막힌 부분이 어떤 것 때문에 막힌 거예요?
그 여기 지금 휴지하고 변도 들어가요, 하수구에.
네.
음. 그러니까 하나가 잘못 묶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 이 층이나 삼 층 측에서 아마 저렇게 되겠죠.
예, 집어넣은 게 아니라 배관 하나가 묵-, 잘못 묶인 거야.
사용하고.
변기 하나가 하수구에 묶인 거야.
네. 아,
어.
다시요.
그러니까 변이 올라오잖아. 휴지하고 막. 그러니까 일단은 원인은 다 이제 파악을 했고 구조도 대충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기 다음 주 중에 한번 저 공사해서 이쪽 관 한번 딱 싹 깨끗이 세척하면 또 오래 쓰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자, 청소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집주인이 너무 연로하셔가지고 네, 청소를 따로 못 하실 것 같아서 청소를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한 삼 일 전부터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네, 어제도 네, 작업을 한번 했었다 그러고, 네, 오늘 일단은 통수를 시켰고요.
이 바닥에, 일 층 바닥에 깔린 긴 구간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그 작업은 나중에 저기 맨홀에서 네, T자 배관을 열어놓고 이 구간을 세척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